안녕하십니까. 계양구체육회 김지훈 지도자입니다. 오늘 배워볼 강습은 중급편인 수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비 자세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는 양발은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벌려주시고 양 무릎은 살짝 앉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양손은 쭉 아래로 내려주시고 이때 라켓의 그립 잡는 방법은 백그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라켓을 앞으로 내밀어주시면 그게 수비 자세가 됩니다. 이때 라켓 머리가 아래로 향하는 게 아닌 약간 머리가 약간 입쪽이나 가슴 위쪽으로 해서 위로 올려주셔야 왼쪽 상단이나 아니면 하단 이렇게 양쪽을 두 가지가 공을 올 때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수비 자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비를 어디서 치는지를 이제 타점이랑 어떻게 치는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비 자세는 잡아주시고 이때 공을 앞에서 쳐주시면 되시는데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스매시가 오게 되면 몸쪽에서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비가 밀려서 공이 멀리 안 갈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손을 앞에다 먼저 내밀어 주시고 셔틀콕이 나한테 몸쪽으로 올 때 먼저 앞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공을 밀어주는 수비가 아니라 약간 공을 쳐준다는 식으로 해서 공을 치게 되면 공이 날아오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맞대응을 할 수가 있어서 오히려 더 멀리 가는 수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직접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수비를 밀어주는 수비를 하게 되면은 내 힘만 많이 들어가고 공이 멀리 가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공을 앞에다 두고 쳐줍니다. 제자리에서 공을 친다고 생각해주세요. 자, 한 번 더. 네. 자, 그리고 나서 자, 이때 이제 처음에는 제자리에서 먼저 치는 연습을 하다가 이제 내가 좀 더 숙달이 잘 됐으면은 이제 그때부터 오른발을 이용해서 돌려주세요. 오른발 돌려서 공을 쳐주면 공이 좀 더 멀리 갈 수 있게 됩니다.
네, 살짝 오른쪽으로 방향에 맞춰서 오른발을 이용해서 제가 공을 조종해 주시면 됩니다. 항상 타점은 앞에서 공을 쳐주시면은 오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맞대응을 해주시면 더 수비가 잘 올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